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변희재, 박근혜, 이재명, 문재인이 태블릿 진실투쟁에 합류하지 않는다면 윤석열과 한패라고 규정할 것. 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여기 이제 미디어 워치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변희재, 박근혜, 이재명, 문재인이 태블릿 진실투쟁에 합류하지 않는다면 윤석열과 한패라고 규정할 것. 네. 나는 그의 겨울 저들이 한 짓을 알고 있다. 예, 최순실 태블릿은 윤석열과 한동훈이 날조했다. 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국민들이 좀 생소하게 들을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 태블릿 PC 문제, 이 문제가 이것이 윤석열과 한동훈이 날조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고, 여기에 관련된 책 내용을 기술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김경재 전 자유총연맹 총재죠. 변희재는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공헌을 한 사람이라며 태블릿 PC에 대한 말도 안 되는 장난으로 인해 역사가 많이 왜곡됐는데, 변희재는 옥고를 각오하면서까지 용기 있게 싸운 사람의 대한민국에 별로 없다. 용기 있게 싸운 사람, 네, 이런 사람이 이제 대한민국에 별로 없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한 거죠. 나는 변희재라는 사람이 앞으로 이 역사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를 주목하면서 격려하는 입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최대집, 네, 전 의사협회 회장이죠. 현직 대통령인 윤석열과 현직 법무부 장관인 한동훈 두 사람이 국정농단 특검에서 활동하던 당시에 피의자에 대한 증거를 조작해서 죄가 없는 사람에게 조작한 증거를 바탕으로 죄를 뒤집어 씌운 것이다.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가치는 객관적 증거에 기반해서 이 사실을 밝혔다는 데 있고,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 검사가 특정인이 죄가 없다는 걸 알면서도 그를 벌주기 위해 자신에게 주어진 막강한 권한을 사용해서 증거를 조작한 후 덮어 씌웠다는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또 뿐만 아니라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김용민 평화나무 이사장, 네, 이런 분들도 오셔가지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렇게 이 주장대로라면은 가장 큰 피해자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될 텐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침묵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밝힐 필요가 있는 것이고, 또 최순실 태블릿이 윤석열과 한동훈이 날조했다 그러면 최순실 역시도 네, 철저하게 적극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입장을 표명하면서 나서야 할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 네, 문재인 정권, 또 이재명, 뭐 이재명 이 대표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언급할 부분이 있겠죠. 네, 문재인 전 대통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으로 인해서 자신이 이제 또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또 그 문재인 정부에서 윤석열이 검찰로서 활동을 했고 또 검찰총장으로 임명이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섣불리 뛰어들기는 쉽지 않지만, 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검찰이 공정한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경찰, 검찰이 태도가 달라지는 걸 보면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영혼이 없는 것인가? 이러면 국민들이 큰 위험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경찰, 검찰, 공수처, 해양경찰 다 통합해가지고 국민안전원으로 하고, 경찰, 검찰을 국민안전관으로 하고, 그리고 국민안전원장을 국민이 뽑고 국민이 해임할 수 있게끔 국민안전원장, 국민소환제가 있어서, 그래야지 경찰, 검찰이 국민을 바라보고 진실과 정의를 바라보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 권력 앞에서 맞설 수 있는 사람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이게 쉽지 않은 겁니다. 이게 변희재 이 고문이 이런 책을 썼다라는 것은 진짜 확고한 진실, 진실에 대한 확신, 그리고 권력에 맞서는 이 정신 아니면은 이건 쉽지 않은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의해서 움직인 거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김경재 전 자유총연맹 총재, 또 박명규 전 MBC 아카데미 대표, 최대집 전 대한의사협회 회장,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 김용민 평화나무 이사장, 박지훈 변호사, 임세은 전 청와대 부대변인, 박동희 스포츠 춘추 대표, 이춘희 인터넷 기자협회 수석부회장, 박지훈 짤짤이쇼 진행자 등이 이렇게 참석했다 그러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이제 변희재 고문의 이 진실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전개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입장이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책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 출판 기념회가 전개가 됐다 그러면은 한동훈 윤석열 대통령실의 반응이 분명히 있어야 될 텐데요. 네, 앞으로 대통령실의 반응이 어떠할지 국민들도 지켜볼 필요가 있고, 국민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새로운 변곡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상황을 깊이 있게 우리가 관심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인태 신지식인 TV에서도 계속 돌아가는 상황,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입장, 이재명 대표의 입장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